안녕하세요, 잉규유. 오늘은 5월 14일 현재 시간 4시 50분. 자, 지금 만년교를 건너고 있네요. 대니산 자전거 대회 D-4일 되는 날이죠. 자, 오늘하고 이제 내일밖에 시간이 없이. 자, 오늘은 도솔산 한 20km, 도솔산 옥녀봉 20km 정도를 타러 가고 있네요. 그리고 내일은 그냥 가볍게 대정임도 성북임도 한 바퀴 가볍게 탈 생각이네요. 오늘은 도솔산 종주 코스 한 20km 정도 될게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가볍게 대정임도 성북임도 가볍게 돌고, 금요일, 토요일 이틀간 완전 휴식 후에 이제 대니산 일요일날 대니산 대회에 나갈 예정이에요. 자, 몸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이제 한 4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전거 잘 타시고 몸 관리 잘 하시고 대회 날 이렇게 뵙도록 할게요. 달성군 자전거 연맹 회장님 이하 이사님들, 동호회분들이 너무 열심히 홍보를 많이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우회전. 자, 이 코스는 이제 겨울 내내 도솔산 싱글을 탔던 종주 코스 가는 길이요. 그 처음부터 우뚝 쓴 한 28% 나오는 오르막. 그리고 나서 이제 도솔산 싱글 타는 코스죠. 월평타운 아파트. 자, 월평타운 103동. 자, 여기서부터 이제 도솔산 종주 코스가 시작되죠. 와, 겨울 때 오고 처음 온다. 와, 자, 겨울에 여기를 몇 번 와봤시오. 아찔하죠? 자, 처음부터 고바이라. 아유, 할래판 앞에 기가 막히요. 경사도 순식간에 20% 올라가네요. 21%, 24%, 25%, 26%, 겨울이 오고 오랜만에 왔시오. 이렇게 풀들이 자라있네요. 아이고, 좋겠다. 호흡이 안 터졌어요. 이게 터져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하시네요.
예. 자, 만년교로부터 1.7km 지점 통과. 자, 올라가 보자. 배터리 통과해. 그렇지. 야, 올라간다. 성공하겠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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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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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최초 성공. 따고 최초 성공. 야, 여기를 단번에 올라온 거는 처음이요, 처음. 야, 야, 많이 늘었다. 칭찬해준다. 야, 아, 쉬지 말고 오른쪽. 아, 야, 좋아, 좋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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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도 내려갈 수 있어. 샥을 믿어. 어, 샥을 믿어. 브레이크 많이 잡으면 넘어지는 거야. 에. 그렇지. Way back, way back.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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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요. 요. <laughs> 완벽해, 퍼펙트. 오, 퍼펙트. 이야. 어, 좋아, 좋아. 야, 따고 싱글. 엄청 좋아졌다, 진짜. 짝짝짝. 넘겨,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아.
넘어가려고 하면 힘 주면 돼, 힘 주면 돼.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자, 내려가. Way back 하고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긴 안 해. 나 지금 위험해.
봐봐. Way back, way back, way back. 그렇지. Way back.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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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이, 에이. 야, 씨. <laughs> 괜찮냐? <laughs> 잘 내려가는데.
아, 씨.
어?
뛰었어.
아, 잘 내려갔어.
맞아.
아.
아, 괜찮지, 자전거.
어.
나 자전거랑 날라서.
아니, 잘 내려가. 이거 충분하거든.
근데 겁먹으니까 안쪽으로 꺾어.
예, 겁먹으니까 안쪽으로 붙게 그냥 내려오면은 되거든. 네 머리 위로 날라갔어. 자전거가. 아이고, 세상에.
깜짝 놀랐지?
내려봐. 했던 여러 가지 보여줘.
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야. 그래도 이 코스를 안 내리고 거의 안 내리고 탔잖아. 야, 많이 늘었다 진짜. 그렇지, 파워가 좋아졌어. 회전수도 나오고. 2km 지점에서 따가가 계단 타고 내려오다 날러시죠. 자전거고 씨름이시죠. 어. 야, 좋아. 자, 여기는 대전 정수장 옆을 지나가고 있네요. 예, 좋아, 좋아. 좌회전. 오르막 연습 구간이죠. 정수장. Uphill 연습하는데 2.4km죠. 여기를 20개씩 올라 다녀야 돼요. 20개 왕복. 그래야 대퇴가 화나요. 대퇴가 화날 정도는 돼요. 14%대 오르막. 자, 정수장에서 사이클 경기장 가는 미션 uphill 구간 또 나오죠. 자, 좌측으로 가면 정수장. 자, 월평 산성 방향으로 좌회전 2.6km 지점에서 좌회전. 자, 여기에서 저기 꼭대기까지 이제 미션 구간이에요. 아, 겨울에 한 번도 성공 못했어요. 중간중간에 파인 데가 있었고, 여기가 좀 난코스요.
자, 오늘은 한번 성공해보자.
제가 먼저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내 떨어져서 갈게. 너는 여기 직선 구간만 올라가면 성공이다. 그렇지, 요 직선 구간만. 자, 저기까지만 올라가도 성공이요, 성공. 저 끝에서 좌측으로 틀어지거든요. 예, 거기는 좀 상급 코스. 자, 올라가나 보자. 좌측으로 올라가, 좌측으로. 따다닥. 그렇지. 그렇지, 됐다. 요. 야, 기가 막힌다. 야. <laughs> 자, 좌측으로 도전해봐. 아이, 틀어봐. 갈 때까지. 야, 성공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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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으이샤. 가자. 하. 저거 하나만 남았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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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아. 아. 어. 어이. 성공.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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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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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초다. 51년 만에 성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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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아.